자, 이제 오늘 말씀은 예수 안에 거하면이라는 제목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예수님과 동행이에요. 자, 오늘 예배에는 참석하지 않았지만 정말 우리가 빛나고 높은 보좌 위에 하나님의 은혜의 문이 활짝 열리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우리가 은혜를 많이 받고 기도의 응답을 체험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요즘에는 기독교에 능력이 없다는 말이 참 많아요. 그런데 아이러니하게 최근에 저희가 섬기는 목회 데이터 연구소의 설문 결과에 의하면 국민들 가운데 65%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종교를 갖겠다고 응답을 했대요. 자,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그런 많은 문제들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감에 있어서는. 그래서 우리는 그 어느 누구에게 의지하고픈 그런 잠재적인 욕망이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런데 이걸 마치 종교 행사로 생각하고 참석을 해요. 그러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 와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지 못하니까 또 그것이 반복이 될 때, 아이, 교회 나갈 필요 없어. 그래서 교회를 안 나가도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자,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가나안 성도라고 얘기를 해요. 이걸 거꾸로 얘기하면 안 나가. 그런데 교회에서 소역에서 좀 우스꽝스럽게 이렇게 가나안 성도라고 얘기를 해요. 자, 가나안은 어떤 땅이에요? 성경에서 팔레스타인의 옛 지명인데 우리가 얘기하는 창세기에 나오는 젖과 꿀이 흐르는 축복의 땅이에요. 자, 왜 교회에 와서 신앙생활을 하는데 능력을 체험하지 못할까요? 자, 오늘 본문이 오늘 우리에게 그 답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요한복음 14장 16장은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예수님의 성령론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성령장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것과 같이 더불어서 로마서 8장이 또 우리가 성령장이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우리가 때로는 힘들고 어려울 때 이 성경 말씀을 갖다가 많이 묵상하고 암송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 이제 자신이 공생애 땅 위에서 모든 사역을 마치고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성부 하나님으로부터 성령을 받아서 보내주시겠다고 우리에게 약속하셨어요. 이것이 보혜사예요. 헬라어로는 파라클레이토스. 또 다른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신 거예요. 그런데 오늘 요한복음 14장 16장 중심에 오늘 말씀인 15장의 포도나무 비유가 있어요. 이 포도나무의 비유를 통하여서 성령 충만의 비결이 무엇인지를 오늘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자, 성령은 그리스도의 영이라고 합니다. 또 예수의 영이에요. 우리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을 삼위일체 하나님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건물로 생각할 때 성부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을 설계하셨어요. 설계. 우리를 창조하셨잖아요. 그리고 성자 하나님의 특징은 뭐예요? 이제 하나님께서 설계하신 그러한 건물을, 집을 지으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 오셔갖고 우리를 구원하셨잖아요. 예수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우리의 죄를 대속하셨어요. 또 성령 하나님은 건물로 얘기하면 특징이 뭐예요? 성부 하나님의 설계와 성자 예수님의 그러한 구원의 시공으로 완성된 집에 우리가 완전히 거주하게 하시는 거예요. 이게 삼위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하시는 그러한 일이세요. 예수님은 이 땅에 와서 그가 사역을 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의 양식은 아버지의 뜻을 행하며 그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 아버지의 뜻이 뭐예요? 성부의 설계에 의해서 이제 온전히 그 안에 아버지의 집을 짓는 거예요. 즉 우리를 위해서 구원을 하시는 일이에요. 즉 성부의 뜻이 우리를 향한 구원 설계도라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서 구원의 집을 완공하고 성령께서는 그 구원의 집에 우리가 완전히 거주하게 하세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 뭐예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이것은 뭐예요? 거주한다는 얘기예요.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이게 예수님과의 동행이에요. 늘 내 안에 예수님이 거주하셔야 돼요. 성령께서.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끊임없이 거주해야 돼요. 예수님께서는 성령에 대해 말하실 때 요한복음 16장 14절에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습니다. 즉 뭐예요? 성령께서는 예수의 영광을, 즉 내 영광이 예수의 영광이에요. 성령께서 말씀하시기를 드러내신다고 얘기를 하세요. 밖으로 분출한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교회 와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 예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것은 뭐예요? 내 말이 내 안에, 즉 주님이 내 안에 거하고 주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할 때 예수의 생명이 우리 가운데서 약동합니다. 그리고 분출해요. 주님이 포도나무고 우리가 가지잖아요. 포도나무의 가지인 우리가 부착해 있으면 우리는 뭐예요? 주님의 그 포도나무의 그러한 생명의 수액을 끊임없이 공급받는 거예요, 우리가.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은혜가 분출해요, 생명이. 그리고 그것을 약동하는 생명을 우리가 흘려보내는 거예요. 예수의 영광을 드러내신다는 것은 우리 가운데 예수의 말씀과 예수의 사역과 예수의 삶과 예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예수의 부활, 이 모든 것이 우리 안에 살아 역사해서 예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거예요. 자, 우리 안에서 예수의 영광을 드러낼 때 우리는 진짜로 이마고 크리스티, 예수의 형상을 닮게 되는 거예요. 자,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사람이잖아요. 오늘 빛나고 높은 보좌에 찬송을 할 때 빛나고 높은 보좌에 누가 계셔요? 주님께서 계시잖아요. 빛나고 높은 보좌 위에 우리의 은혜의 문이 열려지는 것을 우리가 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를 닮도록 하는 것이 성령님이세요. 성령님. 성령께서는 그리스도의 형상, 이마고 크리스티, 예수님의 형상을 이루어 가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은 지금도 우리 가운데 일하셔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워나가고 계세요.
저는 지금도 말씀을 전하면서 주님과 동행하거든요.
아멘.
지금 내 안에 예수님이 거하세요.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이 내 안에 거함으로 말미암아 주님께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면 원하는 대로 이루고 주신다고 약속하시잖아요.
아멘.
오늘 이 코로나 팬데믹으로 어려운 이 시기에도 교회가 세상 속에서 소금과 빛의 역할을 함으로 말미암아 세상을 변하게 하는 놀라운 능력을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진정 주님과 동행하면 우리가 어떠한 자가 되는 거예요? 정말 우리는 예수님의 성품을 닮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온유합니다. 겸손합니다. 이것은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충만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과 동행한다고 하면서 온유와 겸손 이런 성품은 온데간데 없고 매일 시기와 분노와 화냉과 불안과 우울과 욕망과 좌절과 나태와 자, 이런 가운데 사로잡혀 있다면 우리는 여전히 주님을 제대로 영접하지 않은 가짜 신앙인이라는 거예요. 또 때로는 설익은 신앙인이에요. 무르익지 않는 열매를 맺는 자예요. 온전히 성령 안에 거할 때 갈라디아서 5장 16절 이하에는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를 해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러한 성령의 열매를, 무르익은 열매를 우리가 맺잖아요. 이게 우리 안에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거예요. 성령으로 말미암아서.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 의하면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를 주라 시인할 수 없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 고백하잖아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 사하시기 위해서 죽으심을 믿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죽은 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심을 믿습니까?
아멘이요.
예수님께서 이제 먼 훗날 머지않아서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시려고 하늘보좌 우편에 앉아서 우리를 기도하고 계시는데 다시 우리 곁으로 오셔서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십니까?
아멘.
자, 이렇게 예하고 아멘하는 것은 예수를 주라 시인할 수 없다는 거예요. 성령이 아니. 그런데 과연 우리가 이러한 성령 충만이 사람마다 각기 틀려요. 어떤 사람은 1%대 성령 충만, 어떤 사람은 20%, 어떤 사람은 30%, 어떤 사람은 50%.
자, 여기에서 우리의 열매가 어느 정도 무르익었느냐, 설익었느냐, 아니면 열매가 전혀 없는 가짜 신앙인가. 그래서 열매가 없는 사람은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능력 체험을 못하는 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이 여전히 살아계셔서 우리 가운데 일하고 계신다는 그런 체험이 전혀 없는 거예요. 정말 성령 충만한 사람은 우리를 사망에서 생명으로, 사탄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로마서 8장을 통하여서 어떠하신다? 우리를 보장하세요. 늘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잔잔하게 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8장 38절 39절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을 해요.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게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우리가 이런 능력을 체험하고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떤 고난과 고통, 좌절이 와도 우리는 주님이 늘 함께 하신다는 언약의 하나님, 이분만을 믿고 나아간다면 우리는 낙심하고 실망하고 좌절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내가 어디에 해당하는지 한번 보세요. 자, 갑자기 끊지 못하는 죄를 끊어버려요. 이건 꼭 죄라고 얘기하기 전에 내가 가지고 있는 나쁜 습관, 어떠한 중독된 그러한 것들, 즉 예를 들어서 술을 먹는다든가, 신앙이 불충분한 사람이 담배를 핀다든가, 도박을 한다든가, 아니면 쾌락된 삶을 산다든가, 거짓말을 잘한다든가, 남의 것을 훔친다든가, 남을 비방하기를 좋아한다든가, 자, 이런 안 좋은 습관, 죄를 어느 순간에 끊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은혜 받았다고 갑자기 토하는 것 같이 흑흑거려요. 헉헉거려요. 자기 죄를 갖다가 토설하는 거예요. 1907년 평양 대부운동 때, 그래서 그때 당시에 평양에 있는 순사 한 사람이 이름이 방순포였대요. 이 사람이 아, 나 이렇게 죄를 갖다 토설하는 사람 그냥 가서 내가 눈여겨보고 있다가 저 사람들 잡아서 내가 특진해야지 하고 예배 장소를 갔는데, 죄인 잡으러 온 그 순사 방순포가 내가 죄인입니다 라고 회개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대요. 스스로 죄인 잡아서 특진하려고 했던 순사가 내가 죄인 중에 죄인입니다라고 이런 토설하는 역사가 일어났다는 사실이에요. 이 성령 충만, 이 동시다발로 일어날 때 교회 부흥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우리 한국교회 성장하는 교회도 이런 류의 교회들이 많이 있었어요. 또 고난 중에서도 말할 수 없는 기쁨이 찾아와요. 또 평화가 옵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움직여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내가 함부로 행동을 하지 못하는 거예요. 또 복음을 전할 때 누구를 막론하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전도 현장에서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해요. 복음 전하라고 하면 만만한 사람한테만 전해요. 아, 저 사람은 내가 얘기해도 그냥 잘 들어주겠지. 그런데 나보다 좀 낫다 싶고 모든 것이 완벽하다 싶은 사람 앞에는 가서 복음도 못 전해요. 이것은 가짜 복음 전하는 거예요. 복음을 담대하게 전하는 것은 성령이 내 안에 거주함으로 내가 성령 충만해서 아무에게든지 꺼리낌 없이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아멘.
자, 우리가 복음의 능력이 임하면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누가복음 4장 18절 19절에 주의 복음의 능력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으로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를 다시 보게 하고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를 전파하게 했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뭐예요? 사람을 살리고 키우고 고치는 사역이에요. 이게 예수님의 사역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사역은 사람을 죽게 만드는 사망 사역이 아니고 어떤 사역이다? 생명 사역이에요. 그래서 예수를 믿는 사람은 항상 생기가 흘러 넘쳐야 돼요. 예수 생명이 흘러 넘치는데 왜 우울하고 좌절하고 분노하고 신음하고 남을 비방하고 거짓말하고 우리가 그런 삶을 사느냐 이거예요. 우리는 주체할 수 없는 예수 생명으로 말미암아 항상 우리 가운데 감사와 기쁨과 평안과 희망과 이런 약동하는 예수 생명을 우리 가운데 분출하면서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는 생명의 통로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 우리 기독교는 어떤 종교다? 매일매일 체험하는 종교라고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하는 종교라는 얘기예요.
오늘 이 땅의 사람들에게 진정 필요한 것이 뭐예요? 돈과 명예, 권력 이런 거 다 좋아요. 건강도 좋아요. 하지만 이것은 우리에게 영원한 위안과 영원한 것을 보장하지 않아요. 진정으로 필요한 것은 복음이에요. 우리가 복음을 제대로 이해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의 복음을 우리가 제대로 알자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로마서 1장 16절 17절에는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가져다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마틴 루터가 천명을 하고 그가 종교개혁을 단행했잖아요. 자, 보세요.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가난해서 부자가 되는 것, 병에서 치유받는 것, 정치적인 압제에서 벗어나서 자유로운 민주사회에서 사는 것, 이것도 사실 작은 구원이에요. 우리의 회복이라는 얘기예요. 하지만 완전한 구원, 진정한 구원은 뭐예요? 우리의 영원한 생명을 보장할 수 있는 죄와 사망 권세에서 우리가 영원한 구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말미암아서 온전히 우리가 구원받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망에서 생명으로, 사탄의 자녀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자녀로 우리가 거듭나는 새 생명의 인생을 산다라는 거예요. 가난한 자, 하나님의 영이 없는 자예요. 또 환경적으로 경제적으로 가난한 사람이에요. 하지만 예수님 믿으면 예수의 영이 내 안에 상주하게 계십니다. 자, 또 우리의 경제적인 문제도 해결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들어간 전 세계 모든 민족들이 전부 가난한 그러한 후진국에서 어떤 나라가 됐어요? 부자 나라가 다 됐습니다. 또 얼마나 포로된 자들이 많아요. 온갖 세상에 그러한 정욕적인 것, 감정의 노예, 우울, 불안, 공포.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우리를 어둠에서 빛 가운데로, 우리가 어둠의 자녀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빛의 자녀가 되잖아요.
아멘.
빛의 자녀.
아멘. 아멘.
성경에서 예수님께서는 나사로를 죽음 가운데서 다시 살리셨고, 또 귀신 들린 거라사, 또 수가성 여인, 남편이 다섯인 이 정욕의 포로가 된 여자도 해방시키셨어요.
주여.
또 우리는 영적인 안목을 가지는 눈먼 자에서 해방되는 기쁨도 있어요. 우리의 눈에 비늘이 벗겨져야 돼요.
아멘.
천국 복음을 전파하는데도 눈에 비늘이 벗겨지지 않고 이 생각의 틀이 변하지 않으니까 이게 진짜 보물인 줄을 몰라요. 보물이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할 것이 아니고 내 안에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내 안에 생각, 인식의 틀을 바꿔야 돼요.
아멘.
우리의 생각의 틀을 세상적인 생각의 틀에서 복음의 틀로 바꿔야 돼요. 기독교는 이해가 돼서 믿는 것이 아니라 먼저 믿으면 이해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내 생각대로 내 의지대로 하나님의 믿음을 제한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또 눌린 자가 뭐예요? 얼마나 영적으로 육체적으로 눌린 자들이 많아요. 현대인의 70%가 우울증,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있대요. 그런데 주님께서는 천국 복음으로 말미암아 주의 은혜를 전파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진정한 자유와 해방과 기쁨을 우리가 맛볼 수 있는 그러한 영혼들이 돼야 돼요. 이 복음의 의미를 제대로 깨달으면 진정한 우리 가운데 기쁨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사단의 권세와 능력을 깨뜨린 십자가의 승리라고 얘기를 하고 계세요. 복음은 아브라함의 축복을 허락하세요. 아브라함이 갈 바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니 하나님께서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셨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게 아브라함 때 예수님이 없었지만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은 똑같이 일하시기 때문에 아브라함도 역시 구원받은 자예요.
아멘. 아멘요.
아브라함의 의가 예수 그리스도의 의예요. 자, 이러한 복음의 놀라운 은혜를 받는 비결은 뭐예요? 오늘 요한복음 15장 7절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하면 이룬다고 얘기를 해요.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거하고 예수님의 말씀이 내 안에 거주할 때, 늘 상주할 때 우리 가운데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것을 구할 수 있고 해결할 수 있는 그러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자, 뚜루룩 테이프가 간 겁니다. 자, 중간 생략하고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어떠한 은혜의 능력을 받아야 돼요.
온전히 주님과 동행하는 자에게 주님께서는 기쁨으로 우리의 모든 것을 충만케 하셔요. 그래서 포도나무의 가지가 잘 부착되어 있을 때 주님께서는 뭐라고 얘기를 하셔요? 주님 앞에 딱 붙어 있을수록 오늘 7절 말씀처럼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할 때 우리는 모든 것을 이룰 수가 있는 거예요. 반절만 있어도 안 돼요. 30%만 있어도 안 돼요. 그러면 어때요? 설리고요. 무르익지 않아요. 전혀 없으면 어때요? 능력 체험 못 돼요. 이것은 가짜 신앙인이에요. 온전히 주님과 연합되어 있을 때 우리가 열매를 많이 맺어요. 갈라디아서 성령 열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자, 열매를 많이 익으면 그 열매를 통하여서 성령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우리를 통하여서 드러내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이 많냐 적으냐는 이미 주님께서 열매로 예시하셨잖아요. 나는 은사가 과연 무엇인가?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자, 우리가 열매를 많이 맺어서 주님의 기쁨이 충만케 나로 하여금 드러낼 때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거예요. 나를 통해서 영광 올려드리는 것은 내 안에 주님의 열매가 많이 있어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고난 중에 상상할 수 없는 기쁨이 임해요. 주님이 주시는 이것으로 말미암아 오늘까지 복음을 전하며 살아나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다는 사실이에요. 온갖 우리를 방해하는 그러한 것들이 있을지라도, 자, 지금 능력이 없다고 탄식하는 이 시대에, 자, 그런 가짜 신앙인들의 말을 듣지 마세요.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오늘 요한복음 15장 붙들고 능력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능력 충만, 기도 응답 체험하여 많은 영혼들을 돌아오게 하는 그러한 생명의 통로가 오늘 이 시간 이후로 우리 기쁨의 교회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